난 다섯 시간 이하로 자면 너무 피곤하고 일어나기가 힘든데 그들은 어떻게 매일 두세 시간만 자며 일하고 있을까? 그게 정말 가능할까? 설마 나한테 거짓말하는 것일까? 별별 생각들을 하며 그들의 에너지 근원을 찾으려 애썼다. 그러다 그 비밀을 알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매장에 천 명을 줄 세웠다. 그렇게 죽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할 음식으로 입소문이 났다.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은 브랜딩 관련된 저서 허준님의 내용과 함께 한 남자의 이야기를 풀며 시작하겠습니다. 오빠, 오빠네 매장 엄청 좋아. 여섯 시 이후 가면 미팅하기에 너무 조용하고 쾌적한데 심지어 디저트에 음료도 맛있어서 나 엄청 자주 가. 나는 케이크를 주력으로 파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 패션 브랜드 마케터로 일하는 나의 지인의 저 말은 당시 너무나도 상처였다. 그 이유는 너무나도 맞는 말이었기 때문이다. 솔직히 어딜 가든 만날 수 있는 케이크였다. 심지어 사이즈 대비 비싸게 인식되기까지 했다. 내가 생각해도 미팅에 최적화된 장소였다. 아마도 그 친구는 놀리려는 의도보다는 정말 나의 매장을 칭찬하고 싶었던 것 같다. 난 미팅하기 좋은 카페로 나의 매장이 꼽히는 게 싫었다. 당시에는 같이 웃으며 얘기했지만 홀로 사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쓸쓸함은 감출 수 없었다. 장사가 엄청 안 됐던 건 아니지만 해당 상권의 임대료, 인건비, 재료비를 내고 나면 남는 돈이 없었다. 디저트나 음료가 맛이 없었을까? 지금 생각해도 그렇지는 않다. 다만 소비자들의 공감을 얻지 못했고 음식을 즐기기 위해 오는 카페라는 인식보다는 티타임을 하고 대화를 하기 위해 오는 카페의 이미지가 강했던 것 같다. 당시 지금처럼 줄 서서 기다리는 분위기는 거의 없었다. 더욱이 카페는 대체재가 많은 장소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해결은 되지 않고 매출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임대료가 비교적 저렴한 지하나 이, 삼 층으로 매장을 옮기자 결심했고 퀴퀴한 지하의 몸이 안 좋을 것 같은 공기를 마시며 옮길 매장을 찾아다녔다. 그러던 중 미팅 때문에 대표와 앉아 이야기를 하는 중에 여러 손님이 문을 열고 들어왔다가 자리가 없는 것을 보고 돌아가는 것을 몇 팀 본 적이 있었다. 아, 내가 여기서 미팅을 안 했으면 저들이 앉아 매출에 도움이 되었을 텐데. 그렇게 해결의 실마리는 전혀 다른 곳에서 싹트고 있었다. 어떻게 하면 저들을 붙잡아 기다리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러다 미팅 중인 대표의 입에서 돌아가더라도 뭐라도 쥐어서 보냈으면 좋겠다는 말이 나왔다. 맞다. 아니 꼭 매장에서 먹어야 하나? 뭐라도 구매해서 들고 가면 그 또한 매출이 아니던가? 고객들은 우리 매장을 대화하기 좋은 쾌적한 카페 정도로 여겼다. 그것을 벗어나야겠다며 고민했었는데 왜 진작 생각하지 못했을까? 먹다 남든 맛있어서 집에 갈 때 하나 더 포장하듯 테이크아웃을 서비스가 아닌 목적으로 만들면 어떨까? 그 고민에서 테이크아웃 메뉴 개발이 시작되었다. 유행한다는 모든 테이크아웃 메뉴들을 찾아다녔다. 양갱도 만들어보고 추러스도 만들어보고 별별 것들을 만들고 기획하며 어떤 메뉴가 나의 매장의 무기로 떠오를지 고민했다. 그러다 도달한 도착지가 바로 도넛이다. 이미 우리 회사는 미국식 버거, 미국식 백반을 표방하는 음식점이 있었다. 그렇다면 회사의 정체성을 잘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미국식이라 생각했다. 베이글로 할까? 샌드위치? 도넛? 여러 가지 고민을 하던 중 먹고 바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단맛이 강조된 도넛이라는 결론에 이르렀다. 그때부터 도넛을 테스팅하기 시작했다. guilty한 스타일의 글라이즈 도넛이나 엄청 달달한 도넛을 상상했다. 하지만 생각보다 그런 도넛은 나오지 않았고 의견 충돌만 더해갔다. 원래 던킨이나 크리스피 도넛을 하나도 못 먹던 내가 우리가 만든 도넛은 두 개까지 먹을 수가 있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보니 적당한 사이즈와 적당한 단맛 때문이었다. 그렇게 우리 스타일의 크림을 추가로 개발했다. 하나하나 맛있지만 적당히 작아야 했다. 그렇게 하나가 아닌 여러 개를 먹을 수 있는 도넛이 완성되었다. 이제 로고도 만들고 포장 준비도 슬슬 완료되었을 때쯤 우리 스타일의 도넛과 가장 비슷한 하와이의 레오나즈 도넛과 비교까지 마쳤다. 비교 당시 이겼다 라는 확신 때문일까? 우린 확인받고 싶었다. 증명하고 싶었다. 여덟 개 정도의 맛과 여섯 개가 들어가는 하나의 도넛 박스로 출시를 했다. 그런데 인기가 좋지 않았다. 나는 씨엠오다. 메시지도 담았, 셰프가 맛있게 만들었고 미국까지가 검증을 받았다. 그런데 인기가 좋지 않다? 이젠 정말 홍보만이 남았다. 그게 내가 해야 할 일이었다. 당신은 언제가 가장 행복한가? 나의 매장 성공 방식은 실제로 이 고민에서 출발했다. 단순히 행복을 담은 도넛이라고 할지라도 과연 누가 공감하고 이 박스를 사갈까? 나는 스스로 내가 행복할 때가 언제일까를 떠올리게 되었다. 그러다 떠오른 것이 바로 크리스마스였다. 왜 크리스마스가 행복한지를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한 끝에 떠오른 것은 결국 선물이었다. 나는 나름 인플루언서였다. 다른 인플루언서들은 야박하게 챙겨주는 광고업주들을 달갑지 않게 생각함을 이미 알고 있었다. 택배비나 퀵비는 본인 부담이라든지 무슨 키워드에 무슨 앵글에 글은 몇 천자 이내로 써줘야 하고 앵글은 이래야 하고 가이드가 그냥 어마어마하다. 사기 자체를 꺾고 그냥 빨리 끝내버리자 라는 결론이 되곤 한다. 이런 부탁을 받아본 사람의 입장에서 부탁을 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이 되어보니 오히려 큰 도움이 되었다. 만약 도넛을 한 박스 주며 해시태그는 이렇게 쓰고 도넛 맛은 이렇게 적어주고 문단은 이렇게 나눠주고 글은 몇 천자를 꼭 채워주시되 사진은 몇 장, 주요 키워드는 이것 이러면서 주절주절했다면 지금의 성과는 없었을지도 모른다. 선물을 줄 때 포스팅을 부탁하거나 가이드조차 없었다. 지금 나의 매장을 만든 홍보의 핵심은 이것이었다. 바로 두 박스씩 선물했다는 것이다. 먹는 게 아니라 선물로 기억할 수 있도록. 결국 받는 사람은 한 박스를 받는 기쁨과 다른 사람에게 나누게 되며 주는 기쁨까지 누린다. 그 순간 브랜드에 대한 이해와 목적이 단순히 도넛을 먹고 싶어 소비하는 브랜드가 아니라 집들이나 연인을 위한 작은 선물 또는 친구의 생일이나 축하하는 자리에 들고 갈 부담스럽지 않은 선물로서 포지셔닝하게 된 것이다.
자신을 위한 소비에 대한 객단가와 선물로 치환해 환산되는 객단가의 수준과 범위가 엄청나게 달라져 버린 것이다. 그렇게 선물의 포만감은 먹는 포만감과는 다른 포만감을 선사했다. 맛있게 먹는 포만감은 한동안 경험하지 않아도 되는 결과를 만든다. 반면 선물해주는 포만감은 상대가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며 만족감과 함께 더 많은 것들을 선물해주고 싶은 마음으로 연결된다. 먹고 질린 도넛이 아니라 계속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선물로서 기억된다. 맛집을 웨이팅하다 보면 기다리면서 오는 기대감보다는 짜증과 더욱 냉정하게 음식을 대하는 경우가 더 많다. 하지만 선물은 다르다. 당일에 선물할 경우가 많기에 받은 사람의 행복만을 기대하며 한 시간까지도 기다릴 수 있다. 그리고 선물할 때 내가 기다린 노고를 인정받기라도 하듯 상대의 행복한 표정과 말에서 좋은 추억과 기억으로 자리 잡게 된다. 지금까지 허준이라는 씨엠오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다수의 에프앤비 브랜드를 직접 디렉팅하며 트렌드를 주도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우리 대부분이 잘 알고 있는 노티드의 이야기였습니다. 나는 다섯 시간 이하로 자면 너무 피곤하고 일어나기 힘든데 그들은 어떻게 두세 시간만 자며 일하고 있을까? 그게 정말 가능할까? 설마 나한테 거짓말하는 걸까? 별별 생각들을 하며 그들의 에너지 근원을 찾으려 애썼다. 그러다 최근 그 비밀을 알게 되었다. 그들은 일이 아닌 하나의 놀이이자 게임으로 여겼다. 반면에 난 일로만 했기 때문에 그들처럼 즐길 수 없었던 것이다. 에이, 그거 네 사업이 아니라서 그렇지 네 사업하면 너도 그들처럼 잘 못 자고 일해야 할걸? 그런데 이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생각이다. 당연히 일이 많으면 책임감에 의해 잘 수 있는 시간이 줄겠지만 그보다 밤새워 일하게 만드는 원동력은 즐거움과 행복이었다. 이런 행복은 순수하게 내 돈을 벌기 때문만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허준님은 지에프에프지에서 일을 하며 그 원리를 깨닫고 기획자로서 마케터로서의 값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브랜드를 만들 때 우리는 대부분 그 전략이 성공했냐 실패했냐를 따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그는 말합니다. 실패했음에도 성공한 사람 특징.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그는 자기 인생에서 총 네 번의 올림픽에 나갔고 그중 단 한 번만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그럼 우린 그를 뭐라고 부를까요? 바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입니다. 처음에 땄든 마지막에 땄든 우리는 그를 금메달리스트라고 부르지 한 번만 금메달 딴 실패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렇듯 우리의 작은 실수와 남들이 판단하는 실패는 절대 실패가 아닙니다. 실패를 인식해서는 안 됩니다. 결론을 내리는 것은, 즉 실패라는 것은 내가 판단하는 겁니다. 아웃도어 브랜드 더도어를 아시나요? 엄청난 자본이 들어간 브랜드임에도 처음에 인기를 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이름을 바꾸고 아웃도어 시장의 자타공인 일 위의 자리에 등극했습니다. 스타일이나 디자인이 바뀐 것은 특별히 없었습니다. 이름을 바꾼 브랜드는 우리가 아는 디스커버리 익스페디션입니다. 그럼 더 도어는 실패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디스커버리의 성공의 발판이자 과정일 뿐이죠. 이처럼 성공과 실패는 다른 사람들의 눈매나 시선이 아닙니다. 바로 본인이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실패를 준비하고 있나요? 아니면 성공의 과정에 놓여 있나요? 저는 여러분이 성공의 과정에 놓여 있다고 믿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믿는다면요. 허준님의 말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주변에서 무언가를 형편없이 시작한 누군가를 본 적 있는가? 분명 난 저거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라며 비웃었는데 어느 순간 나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와 업적을 만들어낸 것을 보며 한편으론 부러워했던 경험이 모두 있을 것이다. 더 신중해야 하고 더 잘해야겠다 생각하겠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한 단어밖에 없다. 그냥 해.